X-1분의 2x 더하기 1의 그래프가 뭐라고요? 두 직선에 대해서 mn. 이거 두 직선이지. y는 x 더하기 m. 알죠? y는 x 더하기 n이라고 얘기했, 아! 마이너스 더하기 n 이렇게 했잖아. 그지? 이해가? 그잖아. 그랬잖아. 그거는 뭐야? 이걸 기준으로 움직인다 그랬잖아. 그지? 됨? 이게 뭐지? 혹시. 선생님이 굉장히 익숙해지려고 노력하고 있어, 지금. 근데 집에 가면 이거야. 하루만 입으면 옷이 완전히, 씨. 뭐 노가다, 노가다지, 그지? 예? 어? 바로 논두렁으로 가면 될 것 같아. 하도 더워서 잘랐어요, 이번에 이거. 바지를. 바지 잘란 거야. 짧은 데서 자르니까 더 짧아 보인대. 그래서 내가 때렸어, 씨. 자, 그지? 사람이라는 게 그렇잖아. 너무 이렇게 뭐 전곡을 찌르면 굉장히 싫어지지 않냐? 그지? 자, 봐. 이런 거잖아. 그럼 뭐 하라 했죠? 어딜 지나간다 그랬지? 얘가 어딜 지나간다 그랬지? 교점이 잡히니까 1, 2잖아. 그냥 보이잖아. 그지? 이렇게 해야 되는 거냐. 그지? X가 1로 Y가 2 나와야 되는 거잖아. 교점에 좌표, 아니, 교점. 점근선의 교점에 좌표. 이게 거기 지나간다며, 얘네들이. 그지? 끝. 얘가? 그래서 X에다 1 넣으면 Y가 2가 돼서 M은 1. X에 1 to Y가 2가 돼서 N은 3. 이렇게 되는 거지. 얘가? 유형이다 보니까 뭐 어려운 건 아닌데 해주는 거고요. 그 10번. 됐죠? 그래서 9번의 답이 4가 되고.